백칠십이 쪽 보세요. 지난 시간에 했던 x세제곱은 일 허근 다 머릿속에 멘트가 있어. 다 요거 일단 다시 한번 유도해보고, 그리고 내가 저번 시간 마지막에 이런 얘기 했을 것 같은데 그 연클에서 많이 풀어보시고 많이 털려보시고 오늘 와서 개념원리 교재 보겠다고. 그죠? 그래서 오늘 개념원리에 있는 문제 요거 싹 한번 같이 볼 거고요. 어, 그리고 다른 테마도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 자, 일단 이거 유도하는 거 한번 해볼게. 그 과정이 뭐였었냐면 처음에는 그냥 대입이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두 번째 인수분해해서.
인수분해 해서 대입이고, 세 번째랑 네 번째는 근과 계수의 관계. 자, 그냥 대입부터 가겠습니다. 그냥 대입하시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할게요. 넘기면 요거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 하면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자, 해서 여기 뒤에다 대입하는 겁니다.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요거. 자, 그 다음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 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얼마죠? 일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두 근의 곱은 일이고 요거 쓰란 소리였고요. 반대편 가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그냥 대입할게요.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해서 대입할게요. 요렇게고 x 플러스 일 하나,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근과 계수의 관계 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얼마? 두 근의 합은 일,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얼마인가요? 두 근의 곱도 일이죠. 이렇게 딱 써야지 정답. 틀린 사람들 이렇게 써야 정답. 그 다음에 그 밑에 추가로 뭐 쓴 거는 내가 그거는 그냥 안 봤습니다. 그거는 틀렸는지 맞았는지 안 봤으니까 요거 네 개만 딱 써야지 정답이에요. 네 개만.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이거 할 때마다 유도하지 않겠습니다. 할 때마다 유도하지 않고 그냥 쭉쭉 다 끌어 쓸 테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옆에 써놓고 보시든 하세요. 자, 옆에 있는 그 필수 예제 십 번 있죠? 십 번. 요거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십 번은 x 세제곱이 일이야, 그쵸? x 세제곱이 일. 그러면 우리 지금 내가 일 분 줄 테니까 안 보고 x 세제곱 일인 거 네 개 빨리 유도 한번 해볼까? 거기 위에다가, 위에 빈 공간 있죠? 거기다가 빨리 한번 써보세요. 안 보고 써보세요. 안 보고.
자, 다 썼나요? 요 네 개 이제 유도할 수 있으면 좋겠고, 첫 번째 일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메가 사십 제곱, 오메가 이십 제곱, 그 다음에 일이 있죠. 자, 오메가 세제곱 넘어가는 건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활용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얘는 몇 개 들어가요? 오메가 세제곱이? 열세 번 쭉 들어가겠죠? 열세 번 쭉 들어가고 이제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몇 개 남을까? 하나 남죠. 하나. 아, 오메가 하나. 그 다음에 얘는 몇 개 들어갈까요? 오메가 이십 제곱.
여덟.
여섯 개 육, 삼, 십팔로 들어가고 그리고 두 개가 남겠죠. 그럼 오메가 제곱. 있죠, 이거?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 더한 거. 답은 영.
뭐야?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 두 번째 것도 이제 막 차수가 높죠. 차수가 높은 것들은 아까 썼던 거 그대로 한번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하고 오메가 놔두시고 일 더하기 오메가 놔두시고 오메가 세제곱 얼마? 세제곱은 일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섯 제곱 가겠습니다. 다섯 제곱은 삼, 세 개가 들어가고 두 개가 남죠. 그럼 얘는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일곱 제곱은 두 번 들어가고 하나가 남죠. 그쵸? 그러면 얘는 오메가. 아홉 제곱은 세 번 착착착 맞춰 들어가죠.
아, 다섯.
그쵸? 그럼 얘는 일이고 열한 제곱은?
두 개 남았네.
열한 제곱은 세 번 들어가고 두 개가 남겠죠. 그럼 얘는 오메가 제곱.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일 번에서 썼던 식 보시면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 세 개를 더했을 때가 영인 거잖아요. 그치? 그 조합을 찾아볼게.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 세 개 더했을 때 영인 거잖아.
영.
그럼 영이고. 없어진다는 소리야, 결국에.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 이렇게 더하면 또 영.
영.
요거는 또 없어지고 이렇게 영. 그러면 혼자 덩그러니 남는 게 있네요. 답은 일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됐어요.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은 이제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바, 그리고 밑에는 오메가 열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해볼게. 분모부터 보세요. 열 제곱은 뭘로 바꿀까요? 세 번이 들어가고 하나가 남겠죠. 삼, 삼, 구에 하나니까. 그럼 얘는 그냥 오메가로 바꾸면 돼요. 오메가. 이렇게 딱 바꾸시고, 그 다음에 위에 거 보겠습니다. 자, 위에 거에 지금 보시면 오메가 제곱도 있고 그 다음에 오메가 바도 있죠. 그쵸? 근데 이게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생긴 거는 비슷하지만 사실 이거는 그냥 다른 문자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가 그냥 A, B처럼 다른 문자예요. A, B처럼. 그쵸? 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거를 문자를 우리가 좀 통일을 해볼 거예요. 문자가 많으면 별로 안 좋잖아. 그치? 문자를 통일하겠습니다. 이 오메가 바를 오메가로 고칠 건데 나 삼 번씩 쓸 거거든. 삼 번씩 한번 보세요. 여기서 오메가 바를 남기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요거 납득되시나요? 오메가 넘겨서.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요 자리에다 그대로 한번 대입해서 써볼게요. 그럼 얘가 삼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실까? 어. 그러면 이제 이걸 보고서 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생각이 좀 들죠. 얘를 갖다가 이제 뭐, 뭐 인수분해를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될까요? 인수분해가 이게 안 돼요. 얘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건 약간 센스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자, 나 이 식 쓰고 싶거든? 요식? 요식 보면 오메가 제곱 앞에 계수 얼마예요? 일이죠. 오메가 앞에 계수는 일이고 뒤에 숫자도 일이잖아. 일, 일, 일이잖아. 일, 일, 일로 맞춰져 있잖아. 그치? 근데 지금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이가 있네? 그죠? 그러면 이거를 살짝만 맞춰볼까? 얘를 우리 마이너스 이 오메가 제곱으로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근데 내 맘대로 저렇게 바꾸면 안 되죠. 그죠? 원래 삼인 걸 갖다 마이너스 이를 썼으니까 얼마 써야 될까요? 오 오메가 제곱을 딱 써야겠지. 그치? 그럼 왜 저렇게 복잡하게 해서 바꾸냐? 하나, 둘, 세 개가 더했을 때 얼마니까? 영이니까 그냥 지워버리시면 돼요. 이거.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됐어?
어, 저
자, 이제 또 고민해야 돼. 어떡하지? 또 이식 쓸 거야. 이식 쓸 건데 잘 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이잖아. 맞니? 근데 여기서 두 개 넘길게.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넘길 수 있죠. 그러고 넣겠습니다. 넣으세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그런데 둘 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쏙 빼주면 마이너스 오 오메가 플러스 일, 그 다음 밑에는 오메가 플러스 일 해서 없어지니까 답은 누가 남을까요? 마이너스 오만 남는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잠깐만 정리하기 전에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거 삼 번 할 때 있죠. 삼 번. 방금 했을 때 여기서 얘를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바꾸고 하는 것들을 우리 책에서 처음에 연습할 때 내가 배웠나요? 안 배웠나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안 배웠죠. 그쵸? 우리는 이 기본적인 것만 지금 배웠어요. 그쵸? 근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넘기는 아이디어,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놔두고 요거를 넘기는 아이디어, 요런 아이디어들을 이제 이런 것들이 바로 너네, 너네가 문제를 풀면서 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야. 그러니까 개념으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인 거지. 자, 내가 지금 이거 한번 보여줬잖아. 넘겨서 넘겨서 하는 거. 그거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면 좋겠어요. 어, 그거는 밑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볼 건데, 자, 밑에 세 개가 있잖아요. 삼육사, 삼육오, 삼육육 하나씩 또 하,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백육십사 번 있죠. 삼백육십사 번. 거기 나와 있는 세 문제 먼저 풀어보고, 여기서도 그런 아이디어 써, 써볼 수 있으면 한번 써보고 같이 맞춰보고 또 삼육오 하고 삼육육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일단 삼육사 번 하는데 삼육사 번 시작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그 유도해놓고 가야겠죠. 그거 유도해놓고 식 써놓고 한번 가세요. 자, 삼육사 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는 유도해 놓은 거는 이렇게 유도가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조심할 거는 이게 약간 좀 어, 약 킹 받는 부분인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살짝 좀 어, 열이 받죠. 얘가 일이면 그냥 쭈쭈쭉 바로 넣어버리면 되는데, 그죠? 생각을 좀 하나, 하나, 하나 더 할 게 있습니다. 백 제곱 보겠습니다. 백 제곱은 몇 번 들어가요, 얘는? 삼십삼가 들어가고 한 번이 남죠. 그러면 서른세 번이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지금, 그쵸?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오메가 이렇게 하나 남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 보겠습니다. 백이는 얘는 어떻게 되나요? 얘는 백이는? 서른네 번이 깔끔하게 딱 들어가죠, 그쵸? 그럼 이거는 그냥, 그냥 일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백일은 어때요? 백일? 서른세 번이 들어가고 두 개가 남죠, 그쵸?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 맞니? 자, 지금 오메가 제곱도 있고 오메가도 있고 일도 있네. 그럼 여러분들이 어, 한번 째려보세요. 이 식 네 개 중에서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 다 갖고 있는 식이 하나 있잖아. 몇 번?
이 번 넘기면
이 번식이죠. 그쵸? 이 번식. 이 번식에서, 이 번식에서 얘가요. 얘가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 오메가 제곱 어떻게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
넘겨, 절로. 넘기면 얘가 뭐랑 똑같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아요. 그쵸? 그럼 답은 일.
오, 대박. 신기하다.
오케이? 넘버 투. 자, 넘버 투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네. 넘버 투는 얘는 뭐 넘겨서 풀었을까? 아니면 뭐 먼저 전개를 했을까?
전기.
먼저 전개를 했을까? 뭐 그래, 전개해도 좋고 아니면 넘겨놔도 좋고. 근데 아마도 여러분들이 아마도 그냥 일반적으로는 얘를 전개를 먼저 하겠죠? 딱 보자마자 이제 이, 이 그 분배 법칙이 보이니까 그럼 전개 먼저 합시다. 하고서 이제 뭐가 빠른지 보면 되죠. 자, 전개 한번 해볼게요. 이 오메가 제곱 빼기 빼기 오메가 이렇게. 그 다음에 혹시 다음 것도 또 전개했나요? 어, 만약에 안 보이면 전개해보세요. 일단. 어, 일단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해보시면 요래 곱하면 사 오메가 제곱, 요래 곱하면 이 오메가 네 제곱, 요래 곱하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 그 다음 요래 곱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지? 어, 그러면 이제 약간 쓸 게 좀 보일 것 같은데 지금 정도면? 그쵸? 일단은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는 플러스 플러스 일로 바뀌고, 그죠? 요런 거 이제 바꿔놨고. 네 제곱도 있네요. 네 제곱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이거는? 요거는 이제 세제곱을 하나 집어넣으면 되겠지. 싹 세제곱 집어넣는데 지금은 이 세제곱이 얼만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요. 그치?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는 그냥 오메가가 아니라 무슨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죠. 그쵸? 마이너스 오메가. 이거 됐을까요? 이렇게? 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뭐가 남냐면 이런 게 남네요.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삼 오메가 플러스 일 이런 게 남습니다. 됐나요?
네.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음 진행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서 아마 막혔을 수도 있고. 근데 요거의 다음 진행의 힌트는 뭐냐면 이거예요. 어디 갔을까? 요겁니다. 요 삼 번이 이제 힌트거든. 자, 이 삼 번에서도 숫자가 막 안 맞았잖아. 그래서 이거를 강제로 막 끼워놓고 맞췄거든. 그 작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쌤, 저거 삼, 마이너스 삼 이거 마이너스 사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사 이렇게. 어. 자, 보세요 여기. 그 보시면 어디 갔어? 이번에도 요식을 볼 거야. 요식. 왜 내가 저식을 보냐면 오메가 제곱이 있고 오메가가 있고 숫자가 있잖아. 너네가 이제 봐야 될 게 성분을 보라고. 앞에 계수는 달라도 성분을 보면 아, 일단 이거를 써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먼저 해보시는 거야, 이거를. 자, 근데 얘를 앞에 이제 여기 사가 다 있으니까 네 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네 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 오메가 제곱 빼기 사 오메가 더하기 사는 영이겠죠. 그쵸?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사가 있으면 좋은데 원래 숫자가 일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얼마 빼야 돼요? 삼만 빼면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것도 얼만데? 또 빵이네. 그치? 답은? 마삼 이렇게 하면 돼요. 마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당황해서 못 푸는데, 자, 계수가 다르면 계수를 보지 말고 뭘 보자? 차수. 차수와 성분을 보자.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뭔 소리인 줄 알죠? 차수와 성분을 보라는 거. 어. 삼 번 넘어가도 될까요? 삼 번. 자, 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번 어디 있을까? 아까 써놨는데 여기 있다. 자, 삼 번은 그나마 전개할 게 없죠, 얘는? 전개할 게 없으니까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안 틀고 한번 해볼게. 그냥 잘 유도했는지 그 유도한 거 갖고 한번 보세요. 요거 있죠? 오메가 다섯 제곱. 얘는 어떻게 바꿀까요?
오메가 제곱
그냥 오메가 제곱으로 바꾸면 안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오메가 네 제곱은요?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잖아, 그치? 마이너스 오메가니까 앞에 플러스까지 받아서, 아니 마이너스까지 받아서 플러스 오메가. 그 다음 이건 얼마? 마이너스 일, 옳지. 그 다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아까 전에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이라고 했잖아. 보이니? 자, 이번에도 성분 보세요. 성분 제곱 오메가 일. 요거 찾을게. 제곱 오메가 일 찾았니? 근데 요게 마이너스로 싹 끌어내면 아주 베스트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그러면 요 앞에 세 개는 뭘까요? 이 앞에 세 개는 그냥 빵이에요.
영.
이렇게 빵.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두 개밖에 없네. 어, 여긴 세 개 있는데 두 개밖에 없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두 개를 넘기세요.
넘겨.
그럼 얘는 답은 일.
우와.
차수와 성분에 집중해서 보시면 눈이 트일 거예요. 눈이 트일 겁니다.
이거 못 끊어.
어, 눈이 트이는 경험을 한번 이제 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제
자, 밑에 있는 그 삼백육십오 번 있죠. 삼백육십오 번. 요거 한번 해볼 건데, 아, 솔직히 이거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 생각은 드는데 한번 일단 해봐봐. 그 분수를 어떻게 처리할지 한 번만 고민 한번 해봐봐. 힌트는, 힌트는, 힌트. 허수가 분모에 있으면 어려워. 허수가 분모에 있으면. 이거를 분자로 옮겨놓는 게 좀 좋아. 잘 생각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려워요.
내가 아까 힌트가 뭐라 했었어요?
정분 허근과 계수 계수.
이거를 갖다가 분모에 놔두면 힘들다고. 분모에 놔두면 힘들어. 이거를 분자로 넘겨야 돼. 올리는 게 좀 필요한데 이거를 좀 어떻게 이제 올리고 또 통분까지 같이 일석이조를 잡냐. 자, 여기다가 뭔가를 이제 곱해줄 건데요. 우리 허수 배울 때
네.
이런 게 있으면 여기다가 뭐 곱했죠?
이 마이너스 삼 아이.
그 이 마이너스 삼 아이를 뭐라 했냐면 켤레복소수라 했어요. 그쵸? 켤레복소수. 켤레복소수라고 하면 허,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거. 얘도 마찬가지로 그런 걸 한번 곱해볼까 해. 자, 여기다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이런 거 한번 곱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도, 여기는 이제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요걸 한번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이거 둘이 한번 곱해볼까요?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메가, 오메가 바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 아니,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 이런 거 나오죠. 됐어? 그 다음에 위에는 요거 있죠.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오메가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생깁니다. 이렇게. 자, 얘를 이제 그 허수 뭐 그런 생각 안 하고 나, 안, 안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얘를 곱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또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분수지. 근데 분모가 같아 달라.
네.
다르잖아. 그럼 분모 다르면 어떻게 해야 돼?
음.
통분해야지. 그 생각으로 접근해도 돼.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일하고 B 플러스 일이 계산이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A, B, A 곱해가지고 B 플러스 A 이렇게 맞춰주는 거랑, 거랑 똑같이 얘도 이제 서로 반대편 거를 곱해서 통분을 시켜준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곱해놔서 계산을 했더니 뭔가 나왔죠. 이거 얼마예요?
일.
일. 그 다음에 이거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플러스 일.
일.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일 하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얘네 얼마예요? 이렇게
어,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또 있죠. 마일, 마일. 그럼 얘는 밑에는 삼, 위에는 마삼. 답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우와, 대박.
이렇게 찾으면 돼요. 얘는.
대박.
참.
오케이?
아, 나한테 이런 사고방식을 강요해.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잠깐만 보세요. 이거 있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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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요거랑 똑같아요. 이거는. 왜냐면 이 바라는 게 바라는 게 허수 부분만 바꾸는 거잖아. 그치? 허수 부분 바꾸는 건데 요 뒤에 있는 일은 영향이 없죠. 이거는. 어, 얘는 실수 부분이니까 영향이 없습니다. 얘는 얘랑 똑같은 말입니다. 이거를 왜 알려주냐? 밑에 삼백육십육 번을 풀어야 돼서 그래. 밑에 있는 삼육육 번 있죠? 이제 분수 나온 거 조금은 잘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한번 풀어보세요. 자, 봅시다. 이거 이제 전개할 거예요. 근데 잠깐만 이거 잘 보세요. 내가 얘를 이거로 바꿔놨죠?
이거 맞을 수도 있어.
바꿔놨어? 안 바꿔놨어?
받았어요.
바꿔놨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어떻게 바꿔놨어요? 지금 내가 요걸로만 딱 바꿔놨죠? 그쵸?
네.
이렇게만 바꿔놨습니다. 이 바는 실수 위에 아무리 붙어봤자 어, 저, 전혀 소용이 없는 거야. 그냥 허수에만 영향을 주는 거니까 허수에만 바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일단 분모부터 전개할게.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위에 거 사 오메가 오메가 바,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오메가 플러스 이 오메가 바 플러스 일 전개하면, 근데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일이죠. 그죠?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것도 일이죠. 그쵸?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일 마일 없어지고 일만 남, 남으니까 어차피 얘는 사, 생각할 필요 없고, 마찬가지로 요거 일이면 사고요. 그 다음에 얘네 일이니까 이고요. 그 다음 일이니까 답은 칠이네요. 칠.
제가 저 저거 그 사가
찍었는데 맞았어.
자, 지금 거기 나와 있는 식이 이런 식 나와 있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맞네.
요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했으니까 오메가를 집어넣으시면 이게 나오겠죠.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요 시리즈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요 시리즈가 짜르르륵 다 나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아까 거 안 지우고 그대로 썼습니다. 자, 오메가 천제곱부터 보겠습니다. 이거 천제곱은 세제곱이 몇 번 들어가죠? 삼백삼십삼 번이 들어가고 오메가가 하나 남죠. 근데 이게 홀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라고 바꾸시면 되고, 근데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는 플러스 이렇게.
마이너스, 누가 마이너스래요?
자, 그 다음에 오메가 천일 제곱 가겠습니다. 오메가 천일 제곱은 얘는 또 마찬가지로 삼백삼십삼 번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두 개가 남을 텐데 삼백삼십삼 번이 홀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러면 요거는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네요.
됐나요? 그 다음에 천이 볼까요? 천이는 어때요? 몇 번 들어가요? 삼백삼십사 번이 깔끔하게 들어가겠죠. 그럼 삼백삼십사 번은 짝수니까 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됐을까요? 여기까지. 그러면 식이 많이 간단해졌네요. 아까보다. 아까는 막 천 몇 제곱 몇 제곱 몇 제곱 난리가 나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간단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성분을 보라 했어요.
마이너스 일이네?
이런 것들 성분을 한번 보세요. 성분. 이 성분이 이 네 개 중에 어떤 거 쓰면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이 번.
이 번 쓰면 달달구리 하지 않을까?
네.
그지? 잘 달달구리하게 한번 해볼게. 요거 있죠? 요 뒤에 거. 요 뒤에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메가 제곱이랑 오, 그 일이랑 남아야 돼. 얘랑 일이랑 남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어떻게 할까? 절로 쉥 보내버려. 꺼지라 그래. 그럼 이거 얼마야? 이게 오메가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 아까 이 손대지 마. 이 손대지 말고 일단 얘랑 얘랑 다시 한번 곱해볼게. 그럼 뭐 나오지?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나오죠. 그러면 얘도 달달한 거 있다. 이거 달달한 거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두 개. 요거 두 개. 얘네 두 개니까 이번엔 일을 어떻게? 절로 꺼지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얼마일까? 마이너스 일이고 얘랑 이까지 곱해줘야 되니까 답은
에?
마이너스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에, 뭐, 뭘, 근데 오메가 천, 천이 제곱
자, 여기는 백이십사랑 백이십오가 있어. 얘네가 이제 몇 번 들어가고 몇 제곱이 남는지를 한번 볼 거야. 백이십사부터 봅시다. 백이십사는 몇 번 들어가니? 서른, 서른,
한 번. 아니, 아니.
마흔한 번. 마흔한 번이 들어가죠. 마흔한 번 들어가면 그게 저기죠. 삼 곱하기 사십일이니까
이게 답일 리는 없죠.
백이십삼일 거 아니야, 그치? 마흔한 번 들어가고 한 번이 남겠지, 그죠? 그러면 요거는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왜냐? 그냥 일이잖아, 앞에가. 어, 지금 편한 상황이야. 그 다음 그럼 백이십오 번은? 두 개 남겠네, 그치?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 두 개. 여기도 하나. 이렇게. 개꿀이다. 개꿀 냄새 나지? 벌써부터. 자, 이거, 이거 넘겨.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럼 앞에는 마이너스 일.
모르잖아. 저것부터 잘했더니.
뒤에 자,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있지? 이거 어떻게 할래? 뒤로 꺼지라 그래. 마이너스 오메가. 그러면 또 없어져. 마이너스 일. 답은? 아까랑 똑같네. 마이너스 이.
어, 뭐, 뭐, 아니, 뭐라고? 칠 번이요?
삼칠칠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야, 내신이 이런 문제들 나온다니까? 어? 어느 학교를 가든 이, 이런 문제가 나와. 니네가 뭐 여기 근처 학교를 가든 뭐 멀리 멀리 가든 이런 문제 나와요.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네.
어, 이제는 여러분들이 어렵다 어렵다 않는 소리 할 때가 아니야. 맞춰야 돼 이거는. 자, 보자고. 인수분해 하라 했잖아 내가. 자, 인수분해 할게. 숫자 집어넣어서 영 되는 거 찾을 거야. 우리 사 차 방정식 가장 처음 할 때 했었죠. 삼 차, 사 차. 일 넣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일 넣으면 안 돼. 이 넣으면?
안 돼요.
이도 안 돼. 그럼 마이너스 일은?
안 돼요.
안 되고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가 된대. 그럼 마이너스 이로 해볼게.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하면 딱 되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얘는 하나 썼고 요거 나머지 남은 그 식을 보니까 이런 식이 나오네. 이런 식. 여기다가 한 허근이 오메가라 했죠. 그럼 오메가를 집어넣어 볼게. 오메가를 집어넣어 볼게 하면 어디서 많이 봤던 식이 또 나오죠. 자, 요거 이 번 자리에 있던 식이죠. 얘는.
네.
그럼 이게 나오려면 어떤 상황이냐면 x 세제곱이 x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됩니다.
음.
그럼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두 근 더한 게 일이고요. 둘이 곱한 것도 일이면 됩니다. 요 상황을 찾으셔야 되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숨겨놓은 거죠, 결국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천일부터 가겠습니다. 천일은 몇 번 들어가죠? 삼백삼십삼 번이 들어가고 두 개가 남죠. 자, 두 개가 남으니까 오메가 제곱이라 쓸 건데 삼백삼십삼 번이 들어가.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면 오메가 바분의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까지 왔습니다. 됐을까요? 이제 요것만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요 앞에 있는 거. 자, 요거 한번 처리해 봅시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래 이거? 지금 얘가 지금 분모랑 분자랑 문자도 다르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 별로 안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 자, 오메가 바가 있죠. 오메가 바가 있다 해가지고 바가? 바가 넘기면 일 마이너스 오메가인데 이러면 더 계산이 안 돼. 이러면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거야. 얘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고 어, 곱하기가 그나마 나은 선택인 게 여기다가 오메가를 곱하잖아? 이렇게 곱하잖아? 그럼 밑에가 얼마가 되거든? 일이 되거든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지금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 이 남네요. 오케이, 그럼 답은 이 오메가 제곱 이렇게 하면 되지. 지금은 숫자로 안 나오고 거기 이 오메가 제곱도 있잖아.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딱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맞았어. 이상하게 부르네.
자, 이 오메가 갖고서 많이 많이 이제 연습을 해봤는데 어, 마지막 한 문제만 하고 쉬겠습니다. 자, 이거는 백 퍼센트 정답을 기대합니다. 삼백칠십육 번 있죠. 그냥 이거는 상노가다야. 해보세요. 자, 일단은 x 세제곱이 일이니까 요거 쫙 써놓고 가야죠. 우선은 뭐 오메가 바는 쓸 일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써놓고 갈게요. 자, 세제곱은 일이죠. 요거 일로 고치고 그 다음에 여섯 제곱도 얼마겠어 그러면? 여섯 제곱도 일이죠. 그럼 얘도 그냥 없애버리면 되고. 아이고, 세제곱 이 자리가 아니구나. 여기죠. 그리고 네 제곱은 오메가 하나. 그 다음 요거는 오메가 제곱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좀 성분이 같은 것끼리 모아보겠습니다. 일하고 칠이니까 팔이고요. 이 오메가랑 그 다음에 오 오메가니까 칠 오메가, 칠 오메가. 아, 여기 사도 있구나. 그럼 사까지 더합시다. 요거 십이. 그 다음에 삼 오메가 제곱이랑 육 오메가 제곱이 있네요. 더하면 구 오메가 제곱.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그냥 아까 했는데.
근데 이제 숫자들이 다르죠. 자, 숫자가 다르면 내가 뭘 보라 했죠? 성분. 차수와 성분을 보라고. 이 차, 일 차 상수잖아. 맞아? 이 차, 일 차 상수. 자, 앞에 구가 있지? 어. 모르면 그냥 구로 맞춰봐, 이렇게.
아, 하나 빼먹었다.
이게 영일 거 아니야. 맞니? 그러면 구 오메가 제곱이 요거 이제 뒤로 넘기면 요게 마이너스 구 오메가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칠 오메가 플러스 십이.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고 얘네 둘이 더하면 이렇게 하면 삼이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고요. B가 삼이니까 답은 일이겠네요. 일.
아니, 뭐, 뭐가 안.
끝이야. 더 할 것도 없어. 어, 끝.
아니, 풀고 알았다.